And 세 번 빨리. Coupé, 뒤, 앞 plié rond de jambe. 뒤로 나가서 한번 기다리고 세 번 빨리. 하나, 둘, 셋. Coupé 앞 and 뒤 plié rond de jambe. Plié passé 안쪽 발 and balance passé 뒤에 발 and balance. 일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en dedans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오 번 passé. 밸런스 잡을게요. 자, 무릎 귀 옆으로 끌어올리시고요. 중심 위로 두 바퀴 크게 돌리고, 자, 발끝 하나, 둘, 셋. Plié devant 앞으로 passé 뒤로 아라베스크. 자, 앞에 attitude에서 battement rond de jambe and up. 자, 뒤부터 하나, 둘, plié en avant allongé 두 바퀴 크게 둘, 발끝 세 번 하나, 둘. 자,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passé devant 앞으로. 자, 다리 내리고 뒤에 attitude에서 battement rond de jambe and up. 자, 앞으로 내려갈게요. 옆으로. 자, 앞으로 건너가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숙이고 sus up fondu passé 뒤로 fondu passé plié attitude에서 다리 피고 돌고 attitude balance allongé 피고 penché 아래로 둘. 자, 뒤에 발 앞으로 보내면서 plié 안쪽 발 attitude up. 자, 중심 잡으세요. Cambré 뒤로 갈게요. 다리 더 위로 들면서 다리 위로 위로 위로. 자, plié 할 때 가슴 무너지지 않게 plié 아라베스크 sus passé développé à l'arcong으로. 자, 등 세우시고요. 손끝 더 위로 팔 도와주세요. And 바닥 밀어서 두 번, 둘. 자, 뒤꿈치 치고 나갈게요. 둘, and 힘있게 둘, 셋, 뒤로 아라베스크 and. 자, 옆으로 네 번 나가서 기다려요. 나가서 셋, 오 번 옆으로 두 번. 자, plié développé 앞으로 빨리 펴요. 뒤로 옆으로. 자, 위에서 stay. 자, 버틸게요. 골반 세우고 머리 위로, 손끝 더 위로 까지. 둘, 셋, 하나, 천천히 and 둘. 자, tendu 앞으로 가슴 열고 앞으로 한번 올라와서 사 번 plié 아라베스크. 자, 사선으로 손등 밀면서 자, 오 번 발에서 pas de basque en dehors 팔 바꾸면서 아라베스크 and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하나, 앞에 다리 push and circle. 자, 앞에 다리 뒤로 아라베스크 보내고 다시 앞으로 보내면서 pas de bourrée. 자, 오른손 위로 하나, 왼손 둘, and 셋. 팔 내리고 swivel 팔 앙으로 돌면서 chassé 아라베스크. 자, 왼쪽 출발 plié 손끝 따라서 둘. 자, 왼발 tendu 앞으로 가슴 열어서 내려가고 plié 아라베스크. 자, 사선 뒤로 손등 밀면서 둘, and pas de basque 둘, 팔 바꾸고 자, 왼손 보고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하나, 앞에 다리 push and circle and 뒤로 아라베스크 앞으로 다리 보내면서 plié pas de bourrée. 자, 이제 왼손 왼발 왼손 왼발 오른손 오른발 왼손 왼발 포즈 and swivel 위로 둘 chassé 아라베스크 하나 plié 앞으로 건너가서 sus. 자, attitude à la seconde 거쳐서 plié 뒤로 pas de bourrée 둘, 왼발 앞으로 서고 plié 한 걸음 건너가서 plié attitude 뒤로 à la seconde 거쳐서 뒤로 pas de bourrée 오 번 둘. 자, 옆으로. 자, 이제 왼손 보면서 up 다리랑 반대쪽 볼게요. 시선 up 앞으로 pas de bourrée. 자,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뒤로 오 번 왼쪽 하나 서고 and 둘 up 앞으로 pas de bourrée and pirouette 사 번 포즈. 자, 세 번째 팔 위로 사 번 plié rond de jambe. 자, 뒤에 발 and 하나 오 번. 자, 세 번째 아라베스크 팔 피고 plié. 자, 뒤로 네 번 팔 en bas and en avant and en haut and. 자, pas de bourrée 오른쪽 가슴에서 손 내주면서 자, 오른쪽으로 pas de bourrée 앞으로 하나. 자, 돌고 뒤로 오 번 착지 왼발 앞으로. 자, 세 번째 팔 앙으로 들게요. 사 번 plié 뒤에 발 앞으로. 자, 팔 내리고 뒤로 아라베스크 and 둘. 자, 왼팔 피고 사 번 plié rond de jambe. 자, 뒤로 네 번 팔 en bas 두 번째 en avant and 팔 en haut 자, pas de bourrée 왼손 보면서 손끝 따라서 둘, 자, 사선으로 하나, 둘, pirouette 사 번으로 포즈 둘, 자, 세 번째 팔 위로 들고 사 번 plié rond de jambe and 뒤로 and 둘, 아라베스크 피고 and rond de jambe 뒤로 둘, and 셋. 자, pas de bourrée 가슴에서 손 내주면서 and 둘, 사선으로 pas de bourrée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뒤로 오 번 왼발 and 둘, 자, 팔 위로 시선 같이 plié rond de jambe. 자, 뒤에 발 가슴으로 내려다 보세요. 손끝 둘, 자, 팔 필 때 시선 같이 위로 하나, 둘, 자, 뒤로 네 번 얼굴. 자, 다리 뻗을 때 시선 같이 바꾸세요. 셋, and 넷, pas de bourrée 가슴에서 손 내주고 and 둘, 자, 왼쪽으로 pas de bourrée 앞으로 pirouette 돌고 착지 손 and 하나 힘있게 둘, 셋, balancé 왼발 짚고 오른발 왼발 아라베스크 오른팔 위로 chassé 차고 돌고 and 차고 돌고. 자, renversé 두 번 연결할게요. 한 번 더 둘 and attitude 다음 그룹 둘, 셋, and balancé 왼발 짚고 오른발 짚고 왼발 짚고 둘, 뒤로 chassé 오른발 차고 돌고 둘, 짚고 renversé 하나, 한 번 더 renversé 둘, attitude 다음 그룹 출발. 다리 위로 셋, 발끝 포인트. 자, 왼발 짚고 하나, 오른발 짚고 둘, 왼발 짚고 위로 up, 뒤로 chassé 차고 돌고 한 번 더 왼발 차고 돌고 짚고 renversé 두 번 연결할게요. And 둘, attitude up and 다음 둘, 오른발 balancé 왼발 짚고 오른발 짚고 왼발 짚고 아라베스크 chassé 차고 돌고 chassé 짚고 차고 도세요. 셋, balancé 하나, 둘, 셋, 아라베스크 chassé 차고 돌고 and 차고 돌고 짚고 renversé 바로 renversé attitude 다음 그룹 출발. 셋, balancé 하나, 둘, 셋, 넷, chassé 짚고 차고 돌고 chassé 짚고 차고 돌고 and renversé and renversé 끝까지 up.
Changement. 자, 팔 오른손 점점 위로 둘, 셋, 앞으로 pas de bourrée. 자, 돌고 à la second으로 열고 짚고 돌고 passé. 사 번 pirouette up, up 왼쪽 pas de bourrée. Changement 하나, 둘, 왼손 보고 팔 점점 위로 셋, 앞으로 pas de bourrée. 자, 돌고 다리 열어요. À la seconde 짚고 돌고 passé. 사 번 pirouette up, up 오 번. 자, 뒤에 발 빨리 하나. Changement 가볍게. 자, 무릎 빨리 무릎 시선 손끝 따라서 pas de bourrée 쭉 끌고 가서 plié 짧게 à la seconde 잡아주고 passé. 사 번 돌고 뒤로 오 번 왼쪽 pas de bourrée. 오 번 changement 세 번 왼발 시선 팔 점점 위로 셋 앞으로 pas de bourrée and 돌고 à la échappé 뛰세요. 하나, 둘. 자, 오른쪽으로 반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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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둘. 자, 사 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쓰고 and plié and 오른쪽 glissade assemblée glissade 왼쪽 뒤로. 자, 왼쪽 준비 하나, 둘 크게. 자, 더 뛸 수 있어요. 자, 왼쪽으로 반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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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반바퀴. 자, 사 번 준비 왼발 앞으로 오른발 왼발. 자, 쓰고 기다리고 pirouette. 자, 왼쪽으로 glissade assemblée 오른쪽 뒤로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fermé fermé ouvert 뒤로 fermé fermé 앞으로 ouvert 오른쪽 하나, 둘, 셋 attitude 하나 and 발 바꾸고 tombé pas de bourrée pas de chat. 네, 오른쪽 tombé pas de bourrée. 자, 두 번째 준비. 네, 앞으로 센터 자리 잡고 fouetté 하나, 둘, 두 번째로 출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까지 자기 자리로. 오케이. 네, 좋아요. 끝까지 시선 놓치지 말고 둘, 셋, 넷. 그렇죠. 괜찮아요. 계속, 계속. 네, 하나, 둘, 셋, 넷. 네, five assemblée fermé 둘, five assemblée fermé. 자, 돌아서 뒤로 up. Bascule jeté and bascule jeté and bascule assemblée tombé pas de bourrée grand jeté 왼쪽 둘 up 돌아서 뒤에 보고. 자, 무릎 펴고 발끝 자, 끝까지 소리 안 나게 착지하세요. Up, up. Five assemblé. 자, 작게 크게, 작게 크게, and five assemblé. 작게, 두 번째 크게. 자, 돌아서 뒤로 pas curieux jeté and pas curieux jeté pas curieux assemblé tombé pas de bourrée glissade crown jeté 왼쪽 tombé pas de glissade 뒤로 돌아서 뒤에 보고 하나 쭉 달리세요. Up. 자, 마지막 힘내서 둘, up.